일로와. 비 맞지 말고 일로와. 찐빵. 얼른 와, 얼른. 이리, 이리. 얼른 와, 얼른. 비 오니까 이리 와. 얼른, 얼른. 자, 여기, 여기 밥 있어. 비 오니까 여기서 먹어, 여기. 올라와. 뛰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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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옳지. 오늘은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, 저 밖에서 계속 찐빵이가 밥을 먹었는데, 비가 오니까 젖었네요. 야, 여기서 놀아라. 이제 여 밑에서, 잉? 여 밑에서 놀아. 어? 비가 안 오잖아, 얘가. 어? 아, 오늘도 이제 비가 이렇게 많이 옵니다. 어? 오늘은 저 밑에 도로가, 또 잠겨서 많이 걱정이 됩니다. 호빵이 아빠가. 어쨌든 어쨌든, 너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, 응? 비 맞으면 될 거냐? 우선 우리 호빵 가족들은 비가 오니까 좀 이따 줘야 되겠고, 얘가 저기 아궁이 속에서 비를 피해가지고 거가 있어요. 그래서 오래다가 여기서 밥을 한번 줘봅니다. 많이 먹고, 어? 항상 얘기하지만 찐빵, 응? 쥐새끼들 있나 잘 보란 말이야. 알았어요? 응?